자, 서울서 오신 박영수 목사님, 총재 목사님이십니다.
할렐루야.
아멘.
어, 저희 어머님이 팔십사 세까지 사셨거든요. 예, 어느 날 갑자기 예, 이제 우리 어머님은 예수를 잘 믿었어요. 그래서 새벽기도 갔다 오셔가지고 어, 그냥 집에 오셔서 이 잠을 잠깐 주무셨는데 그냥 천국으로 가셨어요. 아프지도 않고. 할렐루야.
아멘.
그래서 이제 저는 서울에 있으니까 어, 막 고향 집을 빨리 내려갔어요. 그러니까 우리 사, 동네가 사돈이 사돈 사돈이 이제 동네가 우리 사돈이 사돈이 사돈 어르신이 와서 우리 집에 와 오셔가지고 이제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가 하얀 소복을 입고 하얀 소복을 한복을 입고 이게 나타났는데 천군 천사 천사 둘이가 와가지고 양쪽에서 딱 우리 어머니를 붙들고 우리 방 안에 한번 샥 돌더래요.
음.
어. 그 다음에 우리 마당을 또 한 바퀴 샥 돌더니 동네 한 바퀴를 샥 돌더니 쫙 공중으로 천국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
아, 아멘.
할렐루야. 여러분, 천국과 지옥은 있습니다.
여기나 다리 하나님 다리
아멘.
여러분, 예수를 믿으면은 우리 어머님처럼 천군 천사들이 와가지고 이 세상을 떠났을 때 우리를 데리고 모시고 천국으로 올라가는 거예요.
아, 아멘.
할렐루야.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사는 천국에서 같이 사는 거예요.
아멘.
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이 있어요. 가장 귀, 귀한 일이. 여러분, 이 세상에 살면서 가장 귀하고 가장 아름답고 최고의 좋은 일이 어떤 것이 가장 귀한 일인지 아십니까?
네.
어떤 것이 가장 좋은 일이, 귀한 일이에요?
모르겠어요.
또 우리 어머님은요?
<laughs> 예.
그 하느님이 그래 모시고 올라가니까 보다.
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
그렇지요.
박수 좀 쳐주세요.
아.
박수 좀 크게 쳐주셔.
예, 아유, 우리가 뭐 연세가 막 구십팔 정도 되신 것 같아.
이야.
연세 나이가. 할렐루야.
아, 그렇게 안 됐어요.
야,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건강하게 보이셔요. 할렐루야. 예, 이제 한 백, 백 살 넘게 살겠어, 내가 보니까.
이야.
아이고, 백 살 넘으면 안 돼요.
예, 아니, 이거 백 살 넘게 살 것 같아요. 얼굴이 건강하게 보이셔요. 그렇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일이에요.
아멘.
구원받으면은 천국에 갈 수 있거든요.
아멘.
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주일날 교회에 나오셔서 하나님을 만나러 나오는 거예요.
아멘.
이번 주일날은 이 구세군 노매실 교회에서 장관님이 내려와요. 장관님이. 거기 오시면 맛있는 음식을 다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모시러 올 겁니다.
어, 요날, 요날요, 요날.
할렐루야. 아, 팔 일날,
팔 일 날 올게요.
팔 일날?
어, 팔 일 날.
팔 일날, 팔 일날, 예.
일 아니고, 일 아니고 팔 일
아, 네.
예, 팔 일,
아, 네.
날.
팔 일날, 예, 예.
어,
네.
자, 예, 그러면 이제 제가 아, 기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십이월 팔 일 날.
아, 어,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
음,
아멘.
아, 이렇게 의성에 있는 우리 경로당에 우리 어머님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
아멘.
모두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영접하는 자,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되는 권세를 주시옵소서.
아멘.
자, 우리 어머님 따라하세요. 크게 따라하세요. 자, 사랑의 주님.
사랑의 주님.
사랑의 주님.
더 크게 하세요. 사랑의 주님.
사랑의 주님.
나는 죄인입니다.
나는 죄인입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 하세요.
아멘.
구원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. 자, 우리 주님께 영광 박수 올리겠습니다.
아멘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